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박종기 목사입니다.
네, 저는 서금순 선교 코디네이터라고 합니다.
<laughs> 네, 여러 가지 직함이 있으신데 교수님이기도 하고 또 은퇴하셨지만 또 사모님이시도 하고 또 이번에 그 인도 선교에 전체 코디네이터 해주시고 또 이번에 선교팀을 모았습니다. 총 몇 분이 왔죠?
네, 한국에서 5분 선교사님들과 인도에서는 이제 장병욱 선교사님이 함께해서 총 6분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그 비행기를 한 8시간 타는 줄 몰라서 장시간 비행기 그렇게 처음 탔는데 굉장히 그 여행길이 또 오는 길이 힘들 줄 알았는데 바로 직항이 있어갖고 예, 하여튼 이곳 어제 밤에 이곳이 이제 차장로님이라고, 예, 차장로님은 선교사님하고 아시는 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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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곳에 이제 와서 어젯밤에 식사하고 또 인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번에 혹시 그 인도에 오신 목적이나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주신 마음이 있으시면 예, 좀 나눠주십시오.
네. 저희가 사실 미국의 워싱턴에 이제 가서 사역하고 뭐 일도 하고 그렇게 해서 세 분이 이제 같이 가자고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비행기 표도 너무 비쌌고 8, 9월에는 그래서 저희가 포기를 하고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어디 나라를 어느 나라를 가서 선교를 도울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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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제가 강남금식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고 왔는데 인도 선교사 컨퍼런스가 있다는 그런 이제 메시지가 날라와서 그럼 우리가 인도를 가서 이제 선교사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같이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갑자기 인도로 하나님께서 방향을 틀으셔서 몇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 거에 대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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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그러면 몇 분이 함께 하셨죠? 선교사님도 소개 좀 간단하게 또 나중에 또 하시겠지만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브라질 선교사님 최근에 은퇴하신 이성전 선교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이제 셀프 힐링을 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시면서 이제 자기를 내면으로 좀 강화시키고 이제 치유하는 그러한 시간을 주셔서 하나님이 그분을 이제 제가 같이 가자고 그랬고 또 이제 몽골 여자 선교사님은 은퇴하시고 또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사역하고 계셔서 이제 김영옥 선교사님, 여자 선교사님인데 저보다 이제 연장이셔서 늘 이제 언니처럼, 큰 언니처럼 제가 어디 갈 때 같이 가자 막 이렇게 해갖고 이제 그분도 오케이 하셨고 이제 또 한 분은 일본 선교사님 김정모 선교사님인데 저희가 일본 이제 땅 밟기 17일을 다녀왔어요.
이성전 선교사님, 음, 음. 김영옥 선교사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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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월 11일에.
음,
그래서 이제 여행 속에서 또 커뮤니케이션이 잘 됐고 그래서 인도도 못 가보셔갖고
음, 음,
인도 나갈랜드 기독교 인구가 많은데 75% 이상인데 나갈랜드를 꼭 방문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네네네.
90% 이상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성경 얘기 나눠보니까 나갈랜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아졌고, 이제 박종기 목사님은 제가 집회도 참석해보고, 이제 캠프도 같이 해봤는데 너무 이제 기도의 영성, 그리고 이 시대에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열정과 그 사랑, 뭐 이런 전도의 열정, 이런 것들이 너무 강하셔서 제가 인도 청년들, 그리고 인도 신학생들에게 기름 부음과 어떤 기도의 영성을 풀어놓아서 한 영혼 영혼을 인도 신학생을 사역자로 세우는 그러한 초석을 다졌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제가 그냥 무심코 이 말씀을 던졌는데 목사님이 아, 제가 인도까지 갈 수 있을까요?
하하. 할렐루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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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갑자기 또 합류하게 됐죠.
네, 저도 인도를 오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예언적 계시가 또 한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고 또 아내와 제가 함께 이렇게 동의하면서 이번에 또 이걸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어쨌든 지금 오늘 어제 와서 밤늦게 와서 지금 아침 식사 전 7시 10분 전인데 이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를 하게 되면 감사하고요.
네. 네.
이번 일정 동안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아멘.
네, 그리고 이 차장로님의 가정은 시편에 나와 있는 시편 128편에 있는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경외하는 자의 복의 축복이 자녀에게 또 이 가문에 임하기를 축복하면서 이번에 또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그런 하나님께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어떤 마음들 마지막으로 나눠주시고 일단 오늘 아침 인터뷰는 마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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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인도 이제 선교 여행 또 선교 강의는 18번째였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각 나라를 가게 하시는데 내 계획과는 상관없이 나는 미국을 가고 싶고 나는 이탈리아를 가고 싶다 막 여행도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부턴가 내가 가고 싶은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시고 싶은 나라로 저를 갑자기 이렇게 계획을 틀으시면서 보내신다는 거를 깨달으면서 아, 이제 내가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뜻을 조금이나마 순종하고 따르려는 이제 준비가 되어가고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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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감사드렸고요. 여기 인도는 나갈랜드에 제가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됐고 장병욱 선교사님이 이제 신학교 두 군데를 운영하시면서 이제 젊으신 나이에 이제 그걸 하나님이 맡겨주셔서 이제 불철주야 뛰어다니시는데 이제 성악가로서 찬양으로 복음을 전하고 계시고, 네, 지휘도 하시고, 그래서 아, 이 찬양이 엄청나게 감성과 영성에 터치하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도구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번에 선교 여행의 목적은 이제 델리에 대한 문화 탐색도 있지만 나갈랜드 신학생들과 청년들 집회 말씀 증거, 또 제가 하고 있는 성경 food art therapy를 통해서 그 신학생들과 청년들을 주의 종으로 다 만드는 <laughs> 사역자로 세우는 욕심이 있어요, 제가.
음, 음, 지휘도 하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 100명, 이 학생들의 인도의 주의 종이 세워진다면 와, 인도의 복음화가 빨리 더 이루어지지 않을까 해서 저는 마음이 흥분됐고, 이러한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이나마 이렇게 시작을 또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이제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제 박종기 목사님은 저희들은 60세가 다 넘었지만 이제 50대이시면서 특별히 그 기도의 영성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려고 하는 그 열망이 너무나 잘 준비되어 있으시고 강하시기 때문에 우리보다도 이제 박종기 목사님께서 인도 청년들을 사랑하셔서 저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헌신하는, 나를 드리는 그러한 강력한 어떤 메시지와 이런 선포와 그런 기름 부음이 이번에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저도 이 선교 기간 동안 기대한 바가 큽니다. 어쨌든 이제 아침에 우리가 밥 먹고 9시부터 나가면 하루 종일 이렇게 문화 탐방도 하고 그리고 저녁 늦게 들어오는데 어쨌든 그 중간에 또 영상 활동을 만들어서 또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
오늘 이렇게 아침에 함께 하셔서 감사하고 우리 인사하고 우리 인터뷰 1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이렇게.